안녕하세요. 천사마왕입니다. 자, 자, 제가 지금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
어!
제가 요즘에 모비즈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직접 심도님을 만들어봤습니다. 제 동생이지만요. 자, 이렇게 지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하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심는 겁니다. 어, 이거 너무 좁은데 어떡하죠? 아, 아, 여기. 어, 거기다가 설치하면 되지 않아요? 설치하세요, 설치. 설치, 설치. 설치.
아, 그럼 뭐, 듣기 전에 니 때문에.
안 들킬 수 있어요. 음.
다른 차에 어딨나 한번 볼까? 오.
자, 놀이방입니다. 음, 뭐가 꺼낼까요? 아, 아.
나 죽었어요? 아, 나 죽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